보니까 또 뜨거우면서도 안 붙는데 저거 지금 뜨거운 게 저거.
우리 밥 먹으러 가는데 옆에라서 다행이다.
저거는 고대인 것 같아요. 이어서 이렇게 돌아가는데. 와,
야, 바로 이런데.
대단하다. 기름
연기도 모양도 좋네. 어? 그림을 그려드려야 안 나올 텐데. 어? 딱시 뭐 그림 같네, 그려, 연기가.
저기 연기가 폭발하지만 그거 완전 꺼듬.
야, 이런데.
요 보이네, 여기.
어.
약
희한하네.
에헤이. 어디 장갑공장 쪽이 어디고?
500m 앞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여기 장갑공장 있는데 옆에 어디야? 아닌데.
아, 연기가 왜 이렇게 새까매요?
이야.
약 300m 앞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아이고야, 저 불이 이거 봐요. 막 빙빙을 잡아놓는다.
어. 여기 또 희오리 바람 불어가지고 가는 건 그러네, 이거.
완전 원자폭탄 뻗어놨다.
잠시 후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물을 못 붓잖아요, 봐. 헬기 필요가 없네. 이거 봐, 이거.
소방차 마고 그래 난리 났네. 막 확확 일어 올라오는데.
야, 요네 바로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전부 다 쳐다보고 있네. 근데 폭발하는 건 없는갑다.
야, 이거 뭐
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.
무슨 공장이고?
가정집도 있고 이제 집 있는 사람은 환장하겠는데.
<laughs> 여기 올라가서 구경 났다. 뭐가 있길래 저거 무슨 공장인데 저기
와, 이게 대단하다, 야.
공장 같은데
공장이잖아요, 그렇게.
하우스네, 하우스, 하우스.
하우스가.
이거 하우스잖아.
야, 또 소방차 많이도 왔네.
이거 하우스네, 하우스.
이거 공장이야, 공장.
공장이네, 공장.
이거 봐, 와.
이어서 났네.
예.
야, 이 식당 사람들 조졌네 이거.
근데 연기가 무슨 공장인데 저긴 하노?
야, 저 바짝 다 탔네.
이거만 계속 멋지게 타고 있다.
어. 저서부터 났네, 저서부터.
그 일인 다 샀네.
계속 탔는가 봐.
저서부터 다 탔어.
공장이 크네, 그거 보기보다도 계속.
그렇죠.